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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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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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뭔데?
어?
아, 동물 뭐 이런 거야?
뭔데 이렇게.
아우, 불쾌해, 소리.
뭘 참.
맞아, 이쪽으로 하는 거? 어?
맞아? 맞는 것 같아. 아, 이거 깜짝이야.
아우. 아우. 지금.
아이고, 안타까. 안쓰러워 죽겠네.
진짜 일어나지 마요. 그냥 누워 계세요. 진짜 일어나지 마요. 그냥 누워 계세요.
안쓰러워 죽겠어.
예, 일어나지 마요.
어, 씨. 어, 씨. 아씨. 아씨. 아. 어, 씨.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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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나 쇄골. 쇄골 어디 부딪혀.
놀랬어.
아, 신발끈을 좀 묶어놓을까? 도망가야 될지 모르니까.
그래 그래. 무서우니까 신발끈 묶어놓자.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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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는 진짜 너무했다. 나 지금 시계가 계속 진동이 울린다. 어? 계속 신기록을 갱신하는겨.
여기 혼자는 절대 못 온다, 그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혼자는 진짜 못 온다. 혼자는 못 와.
어디로 가야 돼?
저기 막혔잖아.
야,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봐, 장난 아니야. 어휴, 나 110이야.
오, 나 아직 안 올라갔어.
엄청 무서워.
오, 오, 깜짝이야.
같이 가. 같이 가.
무서워. 네가 앞에 가지고.
아이, 같이 가.
나올 것 같아.
뭐야?
거기 맞아?
무슨 소리야? 뭐 주문을 외우고 있어. 어디로 가는 거야? 일로?
일로.
아!
우와!
야, 놀라 무서워.
우와!
아이씨.
오!
오,
오, 소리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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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짜야. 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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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어, 시체, 어, 시체, 어, 무서워.
오, 소리 봐. 진짜 유리야. 오, 냄새가 무서워. 병원 냄새나.
시체, 어, 어,
오, 여기, 여기, 오, 와! 이 냄새가 무서워. 오, 진짜, 진짜 동물 냄새나. 와! 이 냄새가 무서워. 와! 와, 리얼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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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 이 냄새가 싫어.
어, 어, 어,
사람은 안 나오는 건가 봐. 계속 이런 건가 봐.
어,
그냥. 하나도 안 무서운데 지금은?
무서워. 뭐야?
와!
뭐야?
와!
어,
오! 오, 깜짝이야.
징그럽다. 그치? 어, 징그러워.
오! 으, 으, 오.
징그러워.
아! 아! 사람 있었어. 사람 있었어. 사람 있었어.
어디야?
오, 오, 깜짝이야. 우와.
어,
우와. 나도 엄청 올라갔어.
봐봐.
120다.
어. 나 130이다. 나 됐다.
너 왜 그래?
<laughs> 나 됐다.
너 운동 많이 해서 혈관이 깨끗해서 그런 거 아니야?
됐다, 나.
진짜 무서웠어.
무슨 소리야? 어!
와, 진짜 무섭다. 와. 와, 진짜 길다. 우와. 어디로 가?
어디로 가야 돼?
이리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막혔나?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닌데? 여기? 여기야?
일로 가는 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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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인규! 홍인규! 인규야! 인규야! 홍인규! 홍인규! 인규 없었어. 어! 홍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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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홍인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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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인규! 아! 아!
세윤아! 세윤아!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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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윤아!
일로 와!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어디 갔었어?
길 잃었어.
나 심장이 터져서 죽어버릴 것 같아.
와.
뭐야, 엘리베이터를 타라는 거야?
여기서 가면 뭐 또.
갈러.
안 해, 안 해, 안 해.
세 번 뽑는 거야, 세 번.
안 해, 안 해, 안 해. 이제 짰지?
뭘 짜?
대댄치, 대댄치.
아니.
대댄치.
그거 혼자인 사람이.
대댄치.
대댄치.
아, 짰어, 이씨.
안 짰대.
전혀 안 짰어.
네, 진짜, 이씨. 이씨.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가.
아, 왜 가?
같이 들어와.
아, 형이 가야지, 가야지.
아, 그러니까 들어오라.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라고.
아니, 가야지, 가지. 왜 이래?
아, 왜 이래? 룰이 바뀌었어. 이거 열린다니까, 아까.
왜 같이 여기까지 한 발 한 발 들어오라고.
아, 형이 들어가지, 우리도.
들어가라고.
자. 자.
들어가라고.
들어와.
알라고, 빨리.
어떻게 해?
열리겠지.
뭐야? 왜 다쳐?
뭐야?
어?
어? 그럼 다쳐? 어? 그럼 다쳐?
왜?
와, 이걸? 와, 이걸? 아, 이런 걸 하면 안 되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미쳤나 봐. 이거 제일 싫어해, 나 이런 거 진짜.
이건 아니다. 계세요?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진짜. 여기는 진짜, 야. <laughs> 야, 너 달리기 그렇게 빨랐냐? 어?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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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오, 끝났어.
오!
와, 해냈어.
오!
오.
오!
솔직히 약간 좀 약했어. 어?
오! 뭐 약했어?
좀 약했어. 왜?
어?
형, 이제 형은 지금 우리랑 달리기 시합해도 돼. 진짜 장거리로는 진짜 다 대박.
아니야.
들었지? 인규 괴성이었던 것 같은데?
인규랑 세민이랑 같이.
인규야.
오, 깜짝이야.
어, 뭐야?
오,
야, 어떻게? 어떻게 여기? 어떡하지?
오,
지나가자 그래도.
오, 오,
어떻게?
오,
어떻게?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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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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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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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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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 무서웠어?
왜 안 무서워? 무서웠지.
어.
근데 다 완주했다.
아,
나 열나 높아. 나 망했어.
일단은 다 성공해서 어쩔 수 없어. 심박수야.
자, 까자 이제 까.
누굴까?
밝은 데서 하자, 밝은 데서. 근데 확실히 우리 세 명 중에 장동민이 제일 용맹했어.
진짜? 준호 형은?
준호는 안 무서운 척.
준호 형의 새로운 재발견했어.
와.
달리기 진짜 빨라.
진짜?
장난 아니야.
그 긴 복도 있지?
어.
거기 2.5초 만에 주파했어.
와.
나는 대희 형이 왜 화랑수색대인 줄 알았어.
준존스. <laughs>
한 발자국을 지뢰가 있는 것처럼.
어. 나는 세윤이가 날 너무 사랑하는 걸 알았어.
갑자기 사라졌어.
어, 내 중간에 한번 숨었거든. 얘 심박수 올리려고 얘 중간에 숨었거든. 날 정말 사랑하는 내 친구.
그래서 다시 안 나타날 것 같아서 혼자 엄청 빨리 갔어.
자, 그러면은 동민이부터 하자.
동민이부터.
동민이부터.
장동 용맹, 용맹, 용맹.
위로 올리면 된대.
올리면 돼.
너 190이라.
올리면 돼.
95야.
아니야.
와, 107이야.
평균이 95, 최대
최대 107.
와,
107.
넌 107이야 그럼.
107.
대박.
와, 진짜 낮은 거야. 나 아까 평상시에 107이었어.
그다음 나도 용기 있었어.
용맹, 용맹.
네가 용맹이라고?
124.
124.
124.
어? 맞네? 너 몇이야?
124. 나 107.
자, 그러면 세 명 중에 제일 겁쟁이.
120.
120.
우와.
120.
우와.
120이야.
120! 120!
120.
120!
하지 마봐, 하지 마봐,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세 명 중에는 김준호와 겁쟁이.
몇이었어요, 형?
114.
124. 124. 124.
나는
124야, 124.
134.
어디?
여기 134.
맞아. 57에 134.
134.
오!
134.
<laughs> 134!
134. 일단 김준호 살았어.
겁쟁이! 겁쟁이!
일단 아직까지는 겁쟁이.
와, 이제 홍인규 남았다, 홍인규.
겁쟁이!
자, 홍인규 나왔어.
자.
난 저거보단 낫겠지.
145!
145!
145!
145!
145!
겁쟁이! 네가 겁쟁이!
아, 왜 이렇게 높아?
겁쟁이! 네가 겁쟁이! 겁쟁이!
야야. 야, 임마.
네가 세윤이 속이려고 혼자 숨어 있으면서 엄청 무서웠나 보다.
엄청 무서웠어. 엄청 무서웠어. 괜히 숨었어.
145.
와.
내가 너 혼자 무서워하고 엄청 도망갔지.
아, 잔머리 쓰다가 내가 당했어. 아.
야, 145다.
와, 145.
얘가.
너 조금만 더 있어도 죽을 뻔했다.
야, 거기서 한 5만 올라가면 너 심장 터졌어.